자, 사람의 유전. 사람의 유전 연구가 어려운 이유는 일단 형질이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분석이 어렵고요. 한 세대가 길고 자손수가 적어요. 통계내기 어렵고요. 자유로운 교배도 어려워. 실험 대상을 선택 불가해. BTS를 어떤 여자랑 결혼시키면 야, 어떤 아이가 태어날까? 이게 불가능해요. 환경 영향이 크고요. 동일한 유전자를 지녀도 환경에 따라 차이가 커. 한 가지 형질의 발현에 여러 개의 유전자가 관여하는 경우가 많아서 우열관계가 불분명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의 유전 연구 방법은 주로 간접적 방법을 이용한다. 가계도조사, 특정 형질을 가진 집안에 여러 세대에 걸쳐 형질의 유전을 관찰하고요. 형질의 우열관계, 유전자의 전달 경로, 구성원의 유전정을 알 수가 있어. 태어날 자손의 형질을 예측 가능하고요. 쌍둥이 연구, 성장 환경과 특정 형질 발현의 일치 정도를 조사하고 유전과 환경이 특정 형질에 미치는 영향을 알 수가 있고요. 통계조사, 특정 형질이 나타난 사례를 수집하고 통계적으로 분석하는 방법이야. 형질이 유전되는 특징, 유전자 분포를 알아내는데 우리는 주로 가계도 조사를 통해서 풀어갈 거예요. 최근의 유전 연구 방법, 염색체 수 모양 분석, 염색체의 이상에 의한 유전병을 진단하고 내부 유전 정보를 알 수가 없다. 염색체 수하고 모양만 분석하는 거야. 겉모양만. 그래서 자, 겉모양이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병이 있다. 또는 없으면 병이 있다. 유전병이 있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고요. DNA 분석, 특정 형질에 관한 유전 정보를 얻는 거고요. 부모와 자녀의 DNA를 비교해서 특정 형질의 유전 여부를 확인한다. 일란성 쌍생아, 후천적 환경 영향을 받아요. 유전자 구성이 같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냐면 수정란 하나에 정자 하나가 딱 맞는 거야. 근데 2세포기 때 잘못해서 갈라졌어. 그러니까 얘네 둘은 완벽한 복제품이야. 성별도 같고 유전자도 같고 모든 게 같아. 대신 후천적 영향만 받아. 얘는 잘 먹었으니까 잘 크겠지, 그지? 얘는 못 먹으면 못 클 거야. 똑같은 유전자를 지니더라도. 그래서 후천적 영향을 받는다. 이란성은 여러 개의 난자가 배란된 거야. 각각 다른 정자와 결합했기 때문에 얘네들의 유전자는 틀려요. 성별도 다를 수 있고 같을 수도 있어. 얘는 선천적으로 다르고 후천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후천적 환경과 선천적 유전에 의한 복합적인 작용이 나타납니다. 자, 조심할 건 난자 하나에 정자 두 개 결합한 거 아니야. 이거 N, N, N이니까 이거 3N 돼버려. 인간 아니야. 죽어. 가계도 표시 방법. 남자 네모, 여자 동그라미. 특정 형질 지니면 색깔 칠하고. 여자 특정 형질 색깔 칠하고. 부부는 가로줄, 자손은 세로줄, 형제는 다시 가로줄. 자, 특정 형질 지니면 색깔 칠하고. 이렇게 가닥이 나눠지면 이란성, 같은 가닥에서 나오다가 갈라지면 일란성 쌍생아.
다음 상염색체 유전. 상염색체에 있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는 형질이다. 다시 보자. 뭔 소린지. 사람은 22쌍의 상염색체를 가지고 있고요. 자, 성염색체는 한 쌍 가지고 있어. XX 또는 XY. 그런데 이 유전은 상염색체 유전이니까 상염색체에서만 유전된다. 여기에 있다, 유전자가. 오케이. 그러니까 남녀성에 따라서 차이가 나지 않는다. 상염색체 유전은 미맹, 혀말기, 귓불, 이마선, 보조개, 눈꺼풀, 엄지 모양, 얘는 다 멘델의 법칙을 따릅니다. 우열의 법칙, 분리의 법칙을 따라요. 유전자가 상염색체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남녀 빈도 차이가 없다. 기억해놔? 미맹, 정상, large T가 우성, small t가 열성인데, 미맹이란 건 뭐냐면 PTC 용액의 쓴맛을 못 느끼면 미맹이야. 우리가 PTC 용액을 먹었는데 혀에 댔는데 우와 써 그러면 정상이야. 근데 맛을 못 느껴 얘는. 그러면 라티라티, 라티스티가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T가 우성이니까 정상이. 스티스티 이게 열성, 미맹. 혀말기, 혀가 이렇게 U자로 말리는 게 우성, 말지 못하고 수평으로 되는 애가 열성이에요. Large R, large R, large R, small r. 자, 혀 말기 가능하고요. 수평형, small r, small r이 열성입니다. 그러면 부부 다 혀말기가 가능한데, 부모가 혀말기가 가능한데 얘가 혀말기가 불가능한 거야. 엄마하고 아빠하고 혀말기 가능한데 애가 태어났는데 얘가 혀말기가 안 돼. 혀말기가 안 돼. 그럼 얘는 small r, small r을 가진 거야. 이 뜻은 아빠로부터도 small r 받았고 엄마로부터 small r 받은 거야. 그러면서 정상이니까 large R 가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얘를 통해서 부모의 유전장을 알 수가 있어. 귓불, 분리형이 우성, 부착형이 열성이야. 그래서 귓불이 이렇게 부착형, 이게 열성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분리형, 이게 우성입니다. 귓불이. Large, large, 분리형, 이렇게 된 거죠. 분리된 거. 자, 부착형, small e, small e. 귓불이 이렇게 부착형. 이마선, V자형이 우성이고요. 일장이 열성이고요. 보조개 있는 게 우성이고 없는 게 열성. 눈꺼풀이 있는 게 우성, 없는 게 열성. 엄지는 굽는 게 우성. 뒤로 뒤로 이렇게 엄지가 훅 제껴지는 애들이 있어요. 엄지가 이런 식으로. 다음 뒤로 제껴지지 않는 애들 열성. 자, 그러면 미맹의 유전을 한번 보자. 아빠가 세 종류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가질 수 있어. 라티 라티 라티스티 스티. 엄마도 세 종류의 유전자를 가질 수 있어. 그럼 조합이 총 6가지 조합이 나타나요. 라티 라티 라티스티면 볼 거 없어요. 그냥 라티 라티죠. 자, 이건 잘 나오겠네요. 라티스티 라티스티면, 자, 아빠가 라티스티 줄 수 있고 엄마도 라티스티 줄 수 있네. 그러면 라티 라티 라티스티 라티스티 스티스티 분리 법칙 성립하네. 그래서 정상과 미맹이 3대1로 나온다. 정상과 미맹이 3대1로 나온다.
자, 아빠가 라티라티, 엄마가 라티스티면 아빠는 라티 줄 수 있고 엄마는 라티 또는 스티 줄 수 있으니까 이런 조합, 이런 조합 두 종류 나타나네. 둘 다 정상이네. 아빠가 라티스티고 엄마가 스티스티다. 그러면 아빠 라티 또는 스티 줄 수 있고 그럼 라티스티, 스티스티 이런 조합 나타나지. 두 종류. 자, 정상과 미맹 나타날 수 있다. 아빠가 라티라티, 엄마가 스티스티면 다 정상이야. 우려 법칙 나타나네. 다음 스티스티면 볼 거 없어요. 다 스티스티. 이번에는 ABO식 혈액형입니다. 복대립 유전을 한다. 아, 복수가 대립한다 이 뜻이야. 그러니까 한 쌍의 대립을 하는데 여기 들어가는 유전자가 여러 개란 뜻이지. 그래서 A도 들어갈 수 있고 B도 들어갈 수 있고 O도 들어갈 수 있어. 이 세 개가 복수로 대립한다고 해서 복대립이야. 한 가지 형질의 발현에 세 가지 이상의 유전자가 관여하는 유전인데 유전자가 A, B, O 세 가지예요. A, B는 우열관계가 없습니다. 공동 우성이고요. O만 열성이네요. 자, 그래서 복수가 대립합니다. A, A 들어갈 수도 있고 A, B가 들어갈 수 있고 A, O가 들어갈 수도 있고. 됐어요? 다음 B가 들어갔을 때 B, B가 들어갈 수 있고 B, O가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B, A도 들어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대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요. 자, A형은 유전장이 두 가지야. AA형, AO형. 자, B형은 유전장이 두 가지야. BB, BO. 자, B가 우성이니까 B가 나타납니다. O보다. 이건 O보다 A가 우성. AB형은 공통우성이니까 AB형. O는 O형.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네 가지 유전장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요. 혈액형을. 엄마도 네 가지 혈액형을 가지고 있을 수 있어. 그런데 다시 A형이 두 종류, B형이 두 종류네. 그지? A형이 두 종류, B형이 두 종류. 그럼 굉장히 복잡하게 나타납니다. 자, 이 모든 걸 다 정리했어요. 자, 만약 A형과 A형이 만나면 A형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지? AA, AO. 이쪽도 AA, AO. 그러면 유전자 조합이 이런 조합, 이런 조합, 이런 조합. 다시 여기서 세 가지가 나타나. AA, AA면 볼 거 없어. 그냥 AA 있네. AA, AO면 AA형, AO형. 무조건 A형 나타납니다. 다음, 만일에 얘가 AO, AO다. 그러면 아빠는 AO 줄 수 있고 엄마도 AO 줄 수 있으니까 AA, AO. A형 나타나죠? AO, A형 나타나죠? O, O형 나타날 수 있어. 그러니까 부모가 모두 A형인데 O형 나타나는 건 정상입니다. 나 주소 오지 않았나? 아니에요. 두 번째, A형, B형이야. 이러면 좀 더 복잡하네. 자, 여기가 A형이 두 가지, B형이 두 가지야. 그럼 AA, BB, AA, BO, AO, BB, AO, BO. 총 네 가지가 나타나. 자, 이렇게 되면 AA와 BB가 만나면 여기는 A만 줄 수 있고 얘는 B만 줄 수 있으니까 AB형밖에 안 나. 그래서 우리 가족이 자식들이 다 AB형이다 그러면 이걸 의심해 봐야 돼. <clears throat> 다음 A형과 B형인데 AA와 BO가 만난 거야. 여기는 A만 줄 수 있고 얘는 BO 줄 수 있지. 그러면 AB형, AO형 나타날 수 있어. A형과 AB형이 다 나타날 수 있다. 다음 여기가 AO형이고 여기 BB형이다. 그러면 여기는 A와 O를 줄 수 있고 얘는 B밖에 못 주니까 AB형, BO형 나타날 수 있네. 자, AO형, BO형이다. 그러면 얘는 AO 줄 수 있고 BO 줄 수 있어. 그러면 AB 나타날 수 있지, 그지? AB, AO, BO, OO. 가족의 혈액형이 다 틀릴 수가 있어. 그래서 부모님 혈액형도 틀리고 형제들 간의 혈액형도 모두 다 다른 네 종류가 나타나면 엄마 아빠가 AO형, BO형 또는 다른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나중에 설명할게. 그 다음에 A형과 AB형. 그러면 A형이 두 가지지. AA, AO, AB형 만난 거야. 그러면 여기는 A만 줄 수 있고 AB. 여기는 AO, AB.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여기는 AA, AB. 여기는 AA, AO. 그 다음에 AB, BO. 이렇게 나타날 수 있어요. 다음 A형과 O형. A형이 두 가지고 O형이 한 가지니까 이건 좀 간단하네. 자, 요 화면 고정시켜 놓고 적은 다음에 연습. 자, 이것도 화면 고정해 놓고 적은 다음 연습. 이것도 계속 해보시면 돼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해놨으니까 이걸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봐. 귀찮다고 넘기지 말고. 다시 B형과 O형, AB형, AB형. 됐지? 자, AB형, O형 한번 해보고요. O형은 뭐 할 필요도 없네요. 이거 한번 보자. 자, 아빠가 AB형이고 엄마가 BO형이다. 뭐 상관은 없고요. 상염색체 유전이니까. 자, 그러면 자손의 혈액형 한번 보세요. AB형, A형 나왔죠? BB형, BO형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러면 B형 있고요. 됐지? AB형이 있고 자손은 AB도 나타날 수 있고 AO도 나타날 수 있고 BB도 나타날 수 있고 BO도 나타날 수 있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찾아 나가는 거야.